매일 말씀.
이천이십사년 이월 이일 금요일 매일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팔 장 오십사, 오십오 절입니다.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 아뢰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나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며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솔로몬이 백성들을 축복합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솔로몬을 축복합니다. 여덟째 날에 솔로몬이 백성들을 돌려보내매 백성이 왕을 위하여 축복하고, 보니 서로 축복하고 있습니다. 축복은 쌍방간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럴 때 그들이 그곳이 축복을 받게 됩니다. 보아스가 자신의 밭에 와서 곡식을 베는 자들에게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축복하였습니다. 그러자 주인으로부터 축복을 받은 곡식 베는 자들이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화답하였습니다. 이렇게 피차간에 축복하는 일은 더욱 큰 축복을 가져오게 합니다. 서로 축복하는 그곳, 그 집안에, 그 일터에, 그 나라에 축복이 넘치게 됩니다. 그것은 축복하는 일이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보아스를 능력자로 소개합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보아스가 유력한 자, 가진 것이 많은 부자입니다. 강력한 힘을 소유한 자입니다. 능력자인 겁니다. 능력자 보아스가 밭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축복하였습니다. 그러자 그 축복을 받은 일꾼들이 보아스를 축복하였습니다. 왕 솔로몬이 백성들을 축복하였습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왕 솔로몬을 축복하였습니다. 이들은 모두 능력자들입니다. 능력자가 축복합니다. 축복은 능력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축복이 넘치고 기쁨이 있게 됩니다. 서로 축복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곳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일이 있게 됩니다. 여덟째 날에 솔로몬이 백성들을 돌려보내매 백성이 왕을 위하여 축복하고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축복하는 곳에 기쁨이 즐거움이 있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서로 축복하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내가 축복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때 서로 축복하는 일이 있게 되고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그래서 그곳이 축복의 장이 되는 것입니다. 그곳엔 기쁨이 즐거움이 넘치게 됩니다. 내가 축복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서로 축복하는 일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너에게 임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습니다. 우리에게서 기쁨이 즐거움이 있게 됩니다. 우리가 축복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은혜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축복을 받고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